안녕하세요, 아리랑맘입니다. 오늘은 밖에 비도 주룩주룩 오고 해서 골뱅이 무침을 해가지고 소면에다 한번 말아 먹어볼까 합니다. 골뱅이 사백 그램짜리 캔 하나 준비했습니다. 진미채와 맛살을 넣고 맛있게 한번 무쳐보겠습니다. 자세한 레시피는 하면서 조목조목 알려드리겠습니다. 제일 먼저 골뱅이 국물로 진미채를 재워 놓겠습니다. 진미채 오십 그램에 골뱅이 국물 네 큰술 넣겠습니다. 여기에 맛술 한 큰술 팔 그램 넣겠습니다. 요렇게 재워 놓겠습니다. 감자칼 같은 걸로 이렇게 이렇게 검정 눈이 있는 데를 잘라내 줍니다. 이쪽 부위는 쓰니까 과감하게 많이 잘라내 주겠습니다. 이쪽은 꽃다리만 딱 잘라냅니다. 반으로 갈라주겠습니다. 오이는 아주 얇게 어슷어슷 썰어줍니다. 저희는 오이를 좋아해서 하나를 다 넣는데 반만 넣으셔도 되겠습니다. 양파는 반 개 구십 그램만 사용하겠습니다. 양파도 얇게 채 썰겠습니다. 당근은 사십 그램 먼저 이렇게 삼 등분을 하고 얇게 썰겠습니다. 깻잎 다섯 장 일 센티미터 정도로 썰겠습니다. 대파 흰 머리 쪽으로 두 개 칠십 그램 되겠습니다. 배를 이렇게 반을 나눠 주겠습니다. 이 속에 있는 거를 빼고 이렇게 돌 맙니다. 얇게 채 썰겠습니다. 골뱅이 무침은 이 파가 많이 들어가야지 맛있습니다. 파는 매운맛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찬물에 담가 주겠습니다. 이렇게 오 분 정도 있다가 빼겠습니다. 배 칠십 그램을 채 썰겠습니다. 오 밀리미터 정도로 썰겠습니다. 홍고추 하나, 청양고추 하나 썰겠습니다. 어슷어슷 썰겠습니다. 맛살 육십육 그램 되겠습니다. 이거는 손으로 이렇게 먹기 좋게 쪽쪽 찢겠습니다. 이렇게 야채들을 다 준비했습니다. 다음은 양념을 준비하겠습니다. 매실액기스 이렇게 크게 두 스푼 이십 그램 되겠습니다. 식초 네 큰술 삼십오 그램 되겠습니다. 진간장 두 큰술 십육 그램 되겠습니다.
설탕 한 큰술 십오 그램 되겠습니다. 생강은 아주 조금 넣습니다. 작은 스푼으로 반 정도 넣겠습니다. 다진 마늘 이렇게 아주 크게 한 큰술 이십오 그램 되겠습니다. 올리고당 한 큰술 십 그램 되겠습니다. 고운 고춧가루 크게 한 큰술 십 그램 넣겠습니다. 굵은 고춧가루 크게 두 큰술 이십 그램 넣겠습니다. 고추장 크게 세 큰술 구십 그램 되겠습니다. 후추 약간 취향대로 넣겠습니다. 연겨자는 넣으셔도 되고 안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조금 넣겠습니다. 이거를 이제 잘 버무려 보겠습니다. 이렇게 잘 배합시켜 줍니다. 이 골뱅이는 영업집에서는 대부분 크다고 이렇게 잘라서 주지만 저희는 가정에서 먹는 거기 때문에 그냥 사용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재료가 다 준비됐으니까 이제 소면을 삶겠습니다. 소면 삶는 거는 굳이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. 이제 배합이 잘 된 양념에다가 재료들을 넣어 보겠습니다. 야채들 모두 넣고 채 썰어 놨던 파도 넣고, 요 진미채는 저는 요렇게 잘라서 사용했는데 그냥 사용하셔도 되고 취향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. 이제 주인공 골뱅이를 넣어주겠습니다. 저는 고추장을 세 스푼 넣었지만 두 스푼으로 하시고 고춧가루를 더 넣으셔도 됩니다. 고추장은 두 스푼 정도가 적당한데 저희 가족은 고추장 넣은 걸 많이 좋아해서 고추장을 세 스푼 넣습니다. 이제 버무려졌으면 여기에다가 참기름 한 큰술 넣겠습니다. 통깨 취향껏 넣겠습니다. 엄청 맛있는 냄새가 막 올라옵니다. 저는 여기에다 진미채를 넣었지만 황태채를 넣으셔도 됩니다. 간을 한번 보겠습니다. 새콤달콤하게 아주 맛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이제 그릇에 담아 보겠습니다. 소면에도 참기름 딱 한 방울씩 이렇게 떨쳐줍니다. 골뱅이를 이렇게 큼직하게 해서 먹으면 식감이 좋아가지고 맛있는 것 같아서 저희는 자르지 않았습니다. 이게 너무 크다 싶으신 분들은 잘라서 사용하세요. 자, 그럼 시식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새콤달콤하니 아주 맛있게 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 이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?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저는 아리랑맘이었습니다.
<laughs>